2023년 미국 당뇨병학회 진료지침에서 핵심 변화 중에는 연속혈당 측정기기 CGM 권고안이 있습니다. 기저 인슐린을 사용하는 당뇨병 환자에서 real-time CGM 또는 intermittently scanned CGM을 사용하는 권고안을 can be used에서 should be offered로 반드시 사용하는 것으로 권고하였습니다. Real-time CGM으로는 덱스콤 G6가 있고 intermittently scanned CGM으로는 프리스타일 리브레가 있습니다. 고령자에서 연속 혈당 측정의 권고안으로는 다회 인슐린 주사요법을 하는 제2형 당뇨병 노인에서는 B로 CGM 사용을 고려할 것을 권고하였고, 설포뉴리아 또는 인슐린 치료를 받는 노인의 저혈당 위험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E로 CGM 사용을 고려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CGM에서 혈당 조절 목표는 기존에는 target in range, 즉 혈당이 70에서 180 사이로 조절되는 시간을 전체 시간의 70% 이상, 그리고 혈당이 70 미만으로 조절되는 시간을 전체 시간의 4% 미만으로 조절할 것을 권고하였지만은 허약하거나 저혈당 위험이 높은 경우 target in range의 시간을 50% 이상만 하도록 하였고, target below range를 1% 미만으로 가능한 저혈당을 피하는 쪽으로 권고하였습니다. 즉 허약하거나 저혈당 위험이 높은 노인 환자의 경우에는 하루 중에 혈당을 70에서 180 사이로 조절하는 시간을 50% 이상만 하면 되고, target below range인 70% 미만으로 조절되는 시간은 1% 미만으로 최대한 이런 저혈당 위험을 피하는 쪽으로 권고하였습니다. 개인용 연속 혈당 측정 기기로는 우리나라에는 덱스콤 G6와 프리스타일 리브레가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급여 기준으로서는 현재는 제1형 당뇨병 환자만 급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1형 당뇨병 환자가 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연속 혈당 측정기 판독 소견서를 첨부해야 되는데요. 대한당뇨병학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판독 소견서 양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2023년 미국 당뇨병학회 진료지침의 핵심 변화로는 추가로 체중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작은 체중 감소인 약 5% 정도의 체중 감소만으로도 혈당과 중간 정도의 심혈관 위험인자를 개선할 수 있으며, 크고 지속적인 체중 감소를 하여서 10% 이상 꾸준하게 체중 감소를 할 때는 질병 조절 효과와 제2형 당뇨병 관해까지 기대할 수 있음을 명시하였습니다. 체중 감소 가능성이 있는 항고혈당제에 GLP-1 receptor agonist와 GIP 이종 작용제 티르제파타이드를 추가하였습니다.
심혈관 질환, 만성신장질환 위험관리 면에서는 당뇨병 수축기 혈압 목표를 강화하여서 고혈압을 동반하는 당뇨병 환자의 목표 혈압을 130에 80 미만으로, 그리고 130에 80 이상이면 고혈압 약물 치료를 시작하도록 권고하였고, 만성 신장질환이 동반된 당뇨 환자에서 SGLT2 억제제의 치료 시작 범위를 요중 알부민 크레아티닌 비가 200mg/g 이상이면은 SGLT2 inhibitor를 시작하고 estimated GFR이 20이나 25만 넘어도 SGLT2 inhibitor를 시작할 수 있도록 권고하였습니다. 당뇨병 환자에서 심혈관 질환이 동반됐을 때 LDL 콜레스테롤 목표를 강화해서 심혈관 위험이 높은 40세 이상의 당뇨 환자의 경우 LDL 콜레스테롤을 70 미만으로 조절하고 고강도 스타틴을 사용하도록 권고하였습니다. 죽상동맥경화성 심혈관 질환을 동반한 당뇨 환자가 최대 가용 스타틴 요법에도 목표 수치인 LDL 콜레스테롤 55 미만 또는 기저 LDL 콜레스테롤 50% 이상의 감소 효과를 보이지 못할 때는 추가적으로 ezetimibe나 PCSK9 monoclonal antibody를 추가하도록 권고하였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진료 지침을 종합적으로 보면 항상 강조되고 있는 것이 SGLT2 inhibitor와 GLP-1 receptor agonist를 잘 쓰자라고 강조가 되어 있고, 앞서 보여드린 진료 지침의 핵심 내용을 정리하자면 심혈관 질환, 특히 ASCVD, 만성 콩팥병, 심부전이 동반된 당뇨 환자에서 SGLT2 inhibitor와 GLP-1 receptor agonist를 반드시 잘 쓰자로 정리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SGLT2 inhibitor의 작용 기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GLT2 inhibitor는 sodium glucose cotransporter 2 inhibitor입니다. 따라서 소듐의 배설을 증가시키고 glucose의 배설을 증가시킵니다. glucose의 배설이 증가됨에 따라서 혈당 조절이 더 잘 되게 되겠고 체중이 감소하게 됩니다. 소듐의 배설이 증가됨에 따라서 혈압이 감소하고 volume overload가 감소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소듐의 배설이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다행스럽게 tubuloglomerular feedback은 여전히 기능을 하기 때문에 macula densa에서 소변 안에 소듐과 glucose가 많은 것을 sensing한 다음 사구체 내의 압력을 줄이도록 피드백이 가게 됩니다. 따라서 사구체 내의 압력이 감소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렇게 사구체 내 고혈압 감소 효과가 결과적으로는 신장질환의 진행을 막는 renal protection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따라서 SGLT2 inhibitor는 혈당 조절, 체중 조절, 그리고 ketone body 등의 생성 등을 통해서 cardiovascular protection 효과가 나타나고, 혈압 조절, 그리고 volume overload 조절, 사구체 내 고혈압 조절 등의 효과로 인해서 kidney 질병의 진행을 감소시키는 renal protection 효과 두 가지가 한꺼번에 나타나게 됩니다. SGLT2 inhibitor와 GLP-1 receptor agonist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이 SGLT2 inhibitor고 주사약이 GLP-1 receptor agonist고 파란색 약이 DPP-4 inhibitor입니다. DPP-4 inhibitor는 지금까지 시행된 모든 RCT에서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지 못하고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증가되지 않는다 정도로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DPP-4 inhibitor는 cardiovascular disease 발생 위험, 당뇨병 합병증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 면에서는 플라시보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혈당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미세혈관 합병증 감소 효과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SGLT2 inhibitor는 전체적으로 major adverse cardiovascular event, MI, stroke, CV death, total death, 심부전 입원, renal outcome 예방 효과 면에서 stroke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합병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GLP-1 receptor agonist의 경우에도 major adverse cardiovascular event, MI, CV death, total death, renal outcome 예방 효과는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심부전 입원을 예방하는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이를 정리해서 보면 SGLT2 inhibitor와 GLP-1 receptor agonist가 major adverse cardiovascular event, cardiovascular death, MI 예방 효과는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stroke 예방 효과는 SGLT2 inhibitor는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없고 GLP-1 receptor agonist가 stroke 예방 효과가 있었습니다. Total mortality 예방 효과도 비슷하였는데 심부전 입원 예방 효과는 SGLT2 inhibitor가 현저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kidney outcome 예방 효과도 SGLT2 inhibitor가 더 좋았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서 심장학의 대가인 유진 브라운발트는 SGLT2 inhibitor를 21세기의 스타틴으로 부르자라고 제안하였습니다. 스타틴은 원래 LDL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약, 이상지질혈증 치료제로 개발이 되었지만은 스타틴의 대규모 RCT에서 ASCVD 예방약으로서의 효과, ASCVD 질환의 치료제로서의 효과가 확립됨에 따라서 이제는 스타틴은 이상지질혈증 치료제가 아니라 ASCVD 예방약이자 치료제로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와 비슷하게 SGLT2 inhibitor도 혈당 강하제로 개발이 되었지만은 당뇨 환자에서 ASCVD 예방약의 효과를 보여주었고, 더 나아가서 당뇨가 없는 사람에서도 ASCVD 예방 효과와 함께 심부전 예방 효과, 만성 콩팥병 질환의 진행 예방 효과를 나타나게 되어서 이제는 SGLT2 inhibitor는 혈당 강하제로서의 관점보다는 심부전약, 만성 콩팥병약, 그리고 ASCVD 치료제와 ASCVD 예방약으로서 보는 것이 타당하겠습니다. 따라서 SGLT2 inhibitor는 처음에는 당뇨약으로 개발이 되었지만은 그 효과가 더 널리 증명이 됨에 따라서 만성 콩팥병 치료제, heart failure 치료제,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급성 심부전 치료제까지 효과를 보여주게 되었고, heart failure 치료제에서는 ejection fraction가 유지되어 있든 약간 감소해 있든 감소되어 있든 관계없이 다 공통적인 효과를 보여주는 약으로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